경우가 저기 토끼 멍멍이 있는 데까지 기어갈 수 있어요? 아니야, 요거 잡을 거야. 자, 여기. 자, 여기까지 올 수 있어? 왕차, 영차.
어이구, 저봐 배로 미는 거 봐 이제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
<laughs> 이봐, 할머니, 할머니가 응원해 주시네. 어? 어, 우리 경욱이. 오. 어. 영차. 어머, 어머, 어머. 어휴, 이렇게? 여기까지? 여기까지. 자. 에이. 에이. 음. 영차. 경욱아. 경욱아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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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, 영차. 야옹, 야옹. 응, 응. 영차, 영차. 응? 경욱 이게 뭐야? 고지가 눈앞이다. 짜잔. 짜잔. 응? 짜잔. 고지가 눈앞이다. 경욱아. 경욱아. 어디가? 응. 경욱아 어디가? 응, 잘 안 돼. 앞에 있었는데. 어. 잘 안 돼? <laughs> 경욱아. 경욱아. 쉬고 있어? 응. 다시. 영차. 응. 어디 왜 글로 가? 영차, 영차, 여기. 이게 뭐야? 영차, 영차. 영차, 영차. 칙칙칙, 칙칙칙. 어?
여기. 기린이 응원해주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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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옳지, 옳지. 영차, 영차. 화이팅! 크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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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크. 아니야. 경우가 일로 와야지. 어디가. 응.